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이 가시밭길 인생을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 많으나 예수 인도하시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내 밟는 발걸음마다 주 예수 보살피시사 승리의 개가 부르며 주를 찬송하리라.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죄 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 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사무엘하 19장 시편 끼워 읽기 3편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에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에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어 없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제3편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포용력, 남의 잘못 따위를 너그럽게 받아들이거나 용서하는 힘을 말합니다. 포용이라는 영어 tolerance는 인내라는 뜻으로도 함께 쓰입니다. 사실 인내가 없는 포용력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포용한다는 그 자체가 뜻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포용력이 있는 사람은 마음이 넓어 다른 사람의 처지를 헤아릴 줄 알며 다른 사람을 좋은 마음으로 대하거나 은혜를 베풀 줄 아는 사람입니다. 로마인 이야기의 저자 시오노 나나미는 로마의 개방성과 포용성이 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중해 일대를 장악한 로마 제국은 식민지 주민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을 로마 지배계층으로 적극 포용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로마의 오현제의 한 사람인 트라야누스는 식민지 스페인 출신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은 식민지 주민에게도 시민권을 부여했던 것입니다. 로마 속담, 능력만 있으면 그 누구도 이방인이 아니다 라는 말과 부합되는 이야기입니다. 경영 위기에 빠진 삼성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에 삼성의 이건희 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누라 자식 빼곤 다 바꿔라. 오늘 사무엘하 19장 시편 끼워 읽기 제3편의 주제어는 포용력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승리한 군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개선 행렬이 아니라 패잔병처럼 슬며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랑곳하지 않고 아들을 잃은 슬픔에 애통할 뿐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요압은 다윗을 찾아가서 단호하게 몇 가지 당부의 말을 고했습니다. 왕을 위해 목숨 걸고 싸운 병사들을 부끄럽게 만들지 말며 차라리 압살롬이 승리하기를 원했던 것 같은 행동을 삼가고 지금 당장 군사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지 않으면 또 하나의 반란을 치러야 할 것입니다. 아니, 자신이 주동이 되는 반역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강력하게 건의했습니다. 결국 다윗은 요압의 말을 포용하여 있어야 할 곳에 있는 해야 할 일을 하는 왕으로서 성문으로 나가서 군사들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준비를 할 무렵 북쪽 사람들은 분주해졌습니다. 반역했던 자신들에게 닥칠 보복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급히 왕의 귀환 준비를 추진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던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연락해 유다 사람들도 북쪽 사람들과 함께 이 일에 동참하도록 했습니다. 다윗은 왕으로 귀환하는 과정에서 평화적인 왕의 귀환과 통치를 위해서라면 웬만한 것은 다 포용했습니다. 그가 맨 처음 포용한 인물은 시므이입니다. 다윗 왕의 귀환으로 그의 심정은 한마디로 죽을 맛이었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날 때 그를 향해 온갖 저주를 퍼부으며 돌멩이를 던졌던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의 계산이라면 다윗은 귀환하지 않았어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강을 건넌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동족 베냐민 지파 사람 1000명을 끌고 와서 다윗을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사죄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러자 곁에 있던 아비새는 다윗에게 이 자는 믿을 만한 사람이 못되니 죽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가 베냐민 지파의 영향력이 있는 존재라는 점과 오늘은 좋은 날이라는 것을 구실 삼아 시므이를 포용했습니다. 매우 정치적인 판단이었지만 평화적인 통치를 위해서 필요한 조치였습니다. 다음으로 포용한 사람은 므비보셋이었습니다. 다윗이 그를 떠나간 날부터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발도 씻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옷도 빨아입지 않았습니다. 또한 양다리를 저는 그가 다윗을 맞이하기 위해 30km 이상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시바가 한 말을 되새기며 그가 자신이 예루살렘을 떠날 때 함께하지 않음에 대한 섭섭함을 말합니다. 그러자 므비보셋은 시바가 자신을 따돌리고 심지어 왕에게 모함을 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자신을 거둬준 것과 다시 귀환하신 것만으로도 족하니 땅을 시바가 다 차지해도 상관이 없다면서 자신에 대한 처분을 다윗에게 맡겼습니다. 다윗은 시바에게 주었던 땅의 반을 다시 므비보셋에게 분배하며 그들을 모두 포용했습니다.
바실래는 다윗이 마하나임에서 망명 생활을 할 때 그의 모든 음식을 공급해 주던 사람입니다. 이번에도 그는 다윗이 강을 건너는 일을 도우려 찾아왔습니다. 그는 다윗 왕의 귀환을 축하하기 위해 80km 이상의 거리를 왔을 정도로 다윗에 대한 지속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다윗은 그에 대한 은혜를 결코 잊지 않았으며 그에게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자고 초청했습니다. 그러나 바실래는 나이를 핑계로 고향에 머물기를 원했고 대신 그의 아들로 생각되는 김함을 데려가 달라고 다윗에게 부탁했습니다. 다윗은 기쁜 마음으로 김함을 맞이했고 바실래에게는 부탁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라는 말을 남기면서 그에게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압살롬이 죽었다고 해서 남쪽 사람들과 북쪽 사람들의 관계가 원만해진 것은 아닙니다. 전쟁이 종결되자 그들의 갈등은 표면화됩니다. 북쪽 지파들은 12지파 중 10지파를 차지한다면서 다윗을 다시 왕으로 모셔오는데 어느 지파가 주동이 되느냐를 놓고 다툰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도 포용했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통치 기간 동안 이스라엘의 통일국가 체제를 유지했습니다. 다윗이 포용력 있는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편 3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가 어찌 이렇게 많습니까? 나를 대적하는 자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나를 돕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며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사무엘하 19장 시편 끼워 읽기 제3편 포용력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다윗이 가능한 모든 사람을 포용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전적인 믿음이었습니다. 말씀의 교훈을 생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포용하셨듯이 믿음의 넉넉함과 여유를 갖고 세상을 품고 이웃을 품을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나는 못해도 내 안에 성령님은 포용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시길 축복합니다.